안녕하세요. 죄를 그치고 사랑하라고 권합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1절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여러분도 같은 마음으로 무장하십시오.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분이 죄를 끊으셨기 때문입니다. 앞에 그러므로가 있어서 앞절에 의를 위해 고난받으셨으나 부활하사 영광의 자리에 오르신 예수와 동일시를 이루라는 것입니다. 무장은 전쟁을 준비하는 군사 용어입니다. 고난당하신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무장한 사람은 세상에 맞설 준비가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고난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죄를 정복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따라 살지 않고 죄를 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2절 그분은 우리가 더 이상 인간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기 원하십니다. 인간의 욕심과 하나님의 뜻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욕심의 구체적 사례는 3절에 나옵니다. 신분의 변화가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욕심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멈출 수 있습니다. 3절 과거에 여러분이 이방 사람의 뜻을 따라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가증한 우상숭배에 빠졌던 것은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왜냐하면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하는 이유는 과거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이방 사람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대조시킵니다. 여기서 이방 사람은 그리스도 없이 세상에서 죄의 지배를 받던 사람을 나타냅니다. 이방 사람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은 한마디로 죄악된 삶을 의미합니다. 이 여러 죄목들은 모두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이런 죄악들이 당시에 범람했음을 잘 보여줍니다. 4절 이방 사람들은 여러분이 그 같은 극한 방탕에 휩쓸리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고 비방하지만, 극한 방탕이란 당시 불신자들의 일상적인 삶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극한이란 단어는 위로 솟아오르다, 넘쳐 흐르다 란 뜻입니다. 방탕이란 자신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허탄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들은 쾌락을 추구하되 마치 술이 끓어 넘쳐 과도하게 분출되듯이 자제력을 잃고 방탕의 길로 내달렸던 것입니다. 이상하게 여긴다는 것은 외국인이나 나그네나 낯선 사람을 뜻하는 명사에서 유래한 말로서 낯선 사람처럼 생각하다 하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과거에 익숙했던 모든 것에 대해서 낯선 사람처럼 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비방한다는 단어에는 신성 모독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고 무고한 사람을 근거 없이 비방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더 이상 죄악된 생활을 하지 않음으로써 주위 불신자들에게 비방을 받는 것은 우리의 허물과 실수 때문이 아니요, 우리가 참되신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다는 증거이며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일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변화받지 못한 불신자들에게 신앙적 측면에서 비방당하는 것을 조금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6절. 이 때문에 죽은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됐는데 이것은 그들이 육체로는 사람들을 따라 심판을 받지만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죽은 사람들은 먼저 복음을 듣고 죽은 성도들입니다. 당시 성도들 사이에서는 회심해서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그리스도가 재림하기 전에 죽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는 불안 심리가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또한 불신자들이 그리스도인들도 다른 사람처럼 죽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조롱했습니다. 베드로전서의 원독자들이 살았던 소아시아 지역은 박해와 핍박이 다른 곳보다 더욱 심했습니다. 극심한 박해로 인해 죽는 자들이 이곳 저곳에서 생겨났고 그 모습들을 보고 듣고 있던 성도들은 살아있을 때 믿음으로 가졌던 소망을 죽음이 꺾어버린 것은 아닌지 불안해했습니다. 이에 대해 베드로는 지금은 비록 죽어 땅에 묻혀 있지만 생전에 복음을 들었던 자들이 복음을 듣고 회심한 것이 결코 무익하지 않으며 비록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들이 저주받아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들은 영생을 누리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의 육체로는 죽음을 당했을지라도 영적인 면으로는 이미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서 믿었던 자들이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오히려 전혀 다른 미래를 맞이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들의 죄에 대한 형벌은 십자가상에서 그리스도에 의해 지불되었기 때문입니다. 죄가 마지막으로 지상에서 끼치는 영향력은 육체적 죽음입니다. 신자들은 아직까지도 육체적으로 죽습니다. 그들은 육체로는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육체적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생으로 이어집니다. 그들은 영으로는 사는 것입니다.
7, 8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십시오. 무엇보다도 서로 깊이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깊이 사랑한다는 것은 변화된 신자로부터 죄가 나오지 않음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죄가 나오든지 사랑이 나오든지 둘 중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보이고 죄인이던 내가 보여 죄는 그치고 사랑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습니다. 덮는다는 것은 내 속에서 나올 수 있는 죄, 즉 형제의 죄를 보고 비방하거나 충돌할 죄가 중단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음으로써 나올 허다한 죄의 언행이 그치게 되고 중단되고 제어된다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빗나간 모든 언행은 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9절. 서로 대접하기를 불평 없이 하십시오. 대접은 사랑의 강력한 표현입니다. 사교적인 접대와 다릅니다. 접대는 초점이 초대하는 주인에게 맞춰져 있어서 음식이 잘 준비되고 모든 것이 풍부해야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대접은 초대받은 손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1차적인 관심은 손님의 필요입니다. 초기 기독교 교회의 존립은 대접에 달려 있었습니다. 여행 중에 있는 전도자들이나 교사들은 머물 장소를 얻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에게 의존했고, 당시 교회들은 만남의 장소로서 가정들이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대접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예수께서도 이런 대접에 의존하셨습니다. 불평 없이 하란 말은 대접하라는 명령이 지닌 현실성을 보여줍니다. 대접은 실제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경제적 손실과 정서적인 에너지 소진과 시간적 손실과 끝이 없는 일 목록 등이 있기 때문입니다. 11절. 누구든지 말을 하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이 하고 누구든지 섬기려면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십시오. 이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는 것입니다. 영광과 능력이 세세 무궁토록 그분께 있기를 빕니다.
10절에서 나온 공동체를 섬기는 데 유익한 은사들의 범주를 두 가지로 분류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말하는 것과 섬기는 것입니다. 즉 복음 전파자, 교사와 섬기는 자들입니다. 사람이 말을 하려면 할 때 말이라는 단어는 랄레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이 할 때 말씀이라는 단어는 로기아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말하라는 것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이나 내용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말씀으로 말을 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섬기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을 거쳐 전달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섬기라고 할 때 공급은 본래 고전 헬라어에서는 합창단의 연습 비용을 지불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신약에서는 충분히 공급하다라는 뜻입니다. 현재 시제로 쓰여서 하나님께서 섬기는 데 필요한 능력을 지속적으로 충분하게 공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예수께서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섬기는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계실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말하고 행동했던 것처럼 성도들도 예수의 본을 따라 말하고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뜻입니다. 신자는 구원 이전 세상 속 관계와 구원 이후의 관계 차이를 경험합니다. 예수에 대한 헌신을 분명히 드러낼수록 이전 관계들로 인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생명을 잉태한 자는 생명을 낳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이 그렇습니다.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역에서나 내가 하는 말과 섬김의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살며 죄를 생산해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언행이 사랑 아니면 죄가 될 수밖에 없음을 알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나의 욕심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삶의 변화가 날마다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나의 언행이 사랑에서 나옴으로 끊임없이 쏟아질 허다한 죄가 중단되고 제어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